요한 1서의 말씀입니다. 자녀 여러분, 아무에게도 속지 마십시오. 의로운 일을 실천하는 이는 그분께서 의로우신 것처럼 의로운 사람입니다. 죄를 저지르는 자는 악마에게 속한 사람입니다. 악마는 처음부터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마가 한 일을 없애버리시려고 하느님의 아드님께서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하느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죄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씨가 그 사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느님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의 자녀와 악마의 자녀는 이렇게 뚜렷이 드러납니다. 의로운 일을 실천하지 않는 자는 모두 하느님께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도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그분이 기적들을 일으키셨네. 그분의 오른손이 거룩한 그 팔이 승리를 가져오셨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소리쳐라 바다와 그 안에 가득 찬 것들, 누리와 그 안에 사는 것들, 강들은 손뼉치고 산들도 함께 환호하여라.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주님 앞에서 환호하여라. 세상을 다스리러 그분이 오신다. 그분은 누리를 의롭게, 백성들을 올바르게 다스리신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모두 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알렐루야.
하느님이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조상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아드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눈여겨보며 말하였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무엇을 찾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랍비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번역하면 스승님이라는 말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하시니 그들이 함께 가 예수님께서 묵으시는 것을 보고 그날 그분과 함께 묵었다. 때는 오후 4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였다. 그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소 하고 말하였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이다. 그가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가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눈여겨보며 이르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 너는 케파라고 불릴 것이다. 케파는 베드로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clears throat> 하느님께로부터 온 사람이죠. 네, 그래서 하느님을 아버지, 아빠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로부터 온 사람은 하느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느님의 씨, 이것을 받고 그대로 <clears throat> 하느님스러움을 간직한 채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당연히 우리들에게는 그럴 하느님스러움을 드러내는 힘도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 그런데 늘 우리는 의기소침해요. 이제 주눅 들어 있어서 세상의 악이, 어두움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것에 두려워하고 불안해합니다. 예. 그러나 주저하지 말아라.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 힘을 발휘하라. 예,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사람들, 안드레아와 시몬의 동생 안드레아와 이 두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베드로에게 증언하고 있죠. 예, 메시아를 만났다.
분명히 우리는 성탄을 통해서 주님의 오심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기뻐했던 것이다. 사람들이 기뻐하라고 하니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그에 대한 확신을 갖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기뻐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주눅들지 않는 신앙, 그래서 그것을 누리는 신앙, 그것을 증거하는 신앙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제 내일 우리는 또 이제 주님 공현 대축일을 맞게 되는데 주님의 공적인 드러남 이것을 이제 기념하고 우리 또한 그에 대한 증인으로서 오늘 복음에 나오는 안드레아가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노라고 선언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뵈었습니다. 주님을 만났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강론 길게 해도 되죠? 이 다른 얘기는 아니고 혹시 그 전에 그 천주교 오기 전에 개신교 이렇게 다니셨던 분 계세요? 예. 어우, 많으시네요. 예, 개신교에서 천주교로 올 때, 넘어올 때 왜 넘어왔냐? 천주교를 선택하는, 개종하는 개신교 형제들의 대개가 뭐 기회가 있어서 넘어오겠죠. 어떤 기회. 근데 너무 이제 그 큰 이제 이유 중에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그래요. 예, 그거는 첫 번째는 이 천주교의 정통성, 예, 정통성. 이게 이제 고전적이고 오래되고 또 그리고 이제 근엄한 또 이제 좀 경박스럽지 않은 무거운 이 전래의 분위기 때문에 이제 개신교에서 이제 천주교로 온다 이렇게 이제 보는 사람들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접근성이라고 그래요. 예, 개신교에는 굉장히 헌금이 많아. 그런데 천주교는 이에 대해서 그닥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고, 이야기는 뭐 이제 천주교에도 헌금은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도 그닥 그렇게 큰 부담이 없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유로 개신교에서 천주교로 이렇게 개종을 한다 하더라고요. 어떤 이제 분당이었던 어떤 목사님이 자기 교회 신도들에게 설교를 하면서 개신교 신자들이 많이 천주교로 이동하는데 이런다더라 그러면서 자기 교회는 그러지 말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그런지는 어쩐지 모르겠어요. 이제 대개는 천주교로 이제 천주교 이제 교리를 하다 보면 세례받기를 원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첫 번째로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온다. 왜 천주교의 세례를 받기를 원하느냐라고 이렇게 물으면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평화를 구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대답을 가장 많이 한다고 그래요. 또 실제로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따지고 보면 마음의 평화, 물론 이제 두 가지 아까 큰 이유, 이제 전례 안에서의 그 엄숙함과 정통성에 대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너무나 쉽게 이제 접근할 수 있는 접근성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이제 다 봐도 다 이제 마음의 평화의 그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단순하게 우리가 마음의 평화, 그냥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그래서 편안하니까 그냥 쉽게 접근하는 것이라고만 보면 안 될 것 같다. 우리 천주교회 안에 이 복음의 빛, 진리를 바라보고 그 안에서 우리가 그 믿음에 대한 확신, 오늘 이제 이 안드레아가 베드로에게 이야기하듯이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다라는 이 확신을 우리는 먼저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예, 우리 전례 시기 안에서 보면 여러 가지 그 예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이 숱하게 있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그런가? 남들이 하니까 이렇게 대충 묻어가려고 하는데 사실 그래서는 안 된다. 성사는 모든 성사들이 다 독대예요, 독대. 나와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의 만남이어야 한다. 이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나의 신앙이 아닌 거예요. 이게 다른 사람의 신앙을 대충 묻어서 가는 것이라면 나의 신앙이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만남, <clears throat> 주님과의 깊은 만남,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드러내 주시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내가 주님을 만났노라고, 그래서 그 만남으로 주님을 믿게 되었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이기를 기원합니다. 아멘.